치아로 인한 기쁨, 조경자. 이빨이 있다는 것이 신기하고 예민한 부분을 생각해보는 계기가 있었다. 치아가 건강하고 튼튼하니 음식을 골고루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치아가 아프거나 안 좋으면 먹고 싶어도 부드럽고 씹지 않아도 되는 음식만 먹어야 하지만 야채, 고기, 견과류, 과일, 밥, 떡, 고구마 등 다양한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평범한 일상이 행복이었음을 아파봐야만 귀한 줄 안다. 오복 중에 들어가는 이빨이 본래 본인이 태어날 때 자란 이빨이 건강하고 튼튼한 것이 제일 큰 축복이요 행복이다. 치아가 썩거나 부러지거나 빠지거나 다시 나는 유치 말고 이빨에 문제가 생겼을 때 과학의 발달, 의학의 발달로 도움을 받아 건강하게 케어한 삶을 영위하는 데에 틀니, 임플란트, 부분 틀니, 시오니, 땜질, 덮어 걸어 양쪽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 그래서 제이의 남은 인생도 잘 살아갈 수가 있다. 솔개의 부리는 사십 년을 사는데 어떤 솔개는 칠십 살까지 살 수 있다. 사십 살이 되면 털이 너무 많아져 날개가 무거워지고 부리와 발톱은 너무 길게 휘어 먹이를 먹거나 질 수 없게 된다. 이때 솔개는 양자택일에 놓이는데 그대로 굶어 죽는 것과 경생의 길을 걷는 것이다. 한계에 다다른 사십 살의 솔개는 더 살기 위해 먼저 바위를 쪼아 부리를 깬다. 그 뒤에 새로운 부리가 나오면 발톱을 모두 뽑아내고 다시 발톱이 나면 깃털을 모두 뽑아낸다. 그렇게 가벼워진 날개와 새로 난 부리, 발톱으로 남은 삼십 년의 생을 더 살아간다. 솔개의 선택이 빛을 발할 수가 있다. 나이를 먹으면 부리랑 깃털을 스스로 부수고 뽑아서 새로 자라면 삼십 년 더 살고 변화를 두려워하는 솔개는 그냥 사십 년 살다가 자연스럽게 굶어 죽는다. 부리가 부러지면 세상을 하직한다. 새들의 부리는 혈관과 신경이 밀집되어 있어 뽑았다가는 극심한 고통과 출혈로 죽게 된다. 사람으로 치면 턱뼈를 통째로 부순 다음 새로운 턱뼈가 재생된다는 말과 똑같은 얘기다. 게다가 발톱이나 부리가 다시 자랄 때까지 뭘 먹으란 말인가? 물도 못 마신 채 굶어 죽을 것이다. 그만큼 그 아픔을 감안해야만 하기에 죽었다고 생각하고 인고의 고통을 참아낼 수가 있다. 치아치료, 교정 등으로 혜택을 받는 것들을 찾아보면 소소한 행복이 참 크다. 손가락, 발가락이 있어 활동하는 데 지장이 없다는 것, 자연스럽게 있는 듯 없는 듯 모를 정도로 평안한 일상의 삶의 평화를 누리며 살아있음에 기쁨을 맛보는 것이다.
그래서 감사는 감사를 낳고 계속해야 끊임없는 삶의 기쁨, 감사와 사랑이고 축복이라고 볼게. 행운의 주인공이여 행복이여라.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행복하더라. 사랑하는 이와 달콤한 대화를 할 수 있는 행복이 감사여라. 강의 현장에서 마이크 잡고 강의하는 행복이 감사하더라. 가르치는 기쁨이 행복이여라. 입이 고맙다. 사랑하는 나의 치아야 고맙다. 부드러운 혀야 고맙다. 부드러운 곳 이물질이 있으면 안 되는데 자극을 줘야 하는 곳 혀는 이빨이 치아가 있어야 가능하다. 좋은 말, 살리는 말, 유익한 말을 하면서 살아가야지. 포옹, 감싸 안는 기쁨, 행복, 감사, 감사할 뿐이다. 지금부터 남은 삶은 범사에 감사하며 사랑하며 축복하며 살아야 한다. 나의 행복과 타인의 행복을 위하여 행복한데 도움 주는 삶을. 그래서 나는 축복의 통로, 고마운 이빨에 감사하며 치아에 대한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고 있다.